안녕하세요. 빌딩을 보라입니다. 오늘은 신당역 5번 출구 앞 초역세권에 위치한 일반 상업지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건물 개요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건물의 매매가는 46억이고 평당가는 1억 6,788만원입니다. 1965년도에 준공되었고 대지평수 27.4평, 연면적 94.2평이며 지상 1층부터 5층 규모의 주 용도는 근린생활시설 및 위락시설입니다. 저희 건물은 역 출구 나오자마자 위치한 초역세권이며 30m, 25m 대로변 코너에 접하고 있습니다. 대로변 어디에서도 눈에 잘 띄어 가시성이 우수하고 대중교통의 접근성이 훌륭해 입지가 뛰어나며 현재 만실 임차 중입니다. 인근 상권을 알아보겠습니다. 신당동은 지하철 2, 6호선이 지나는 교통의 요충지로 서울의 어느 지역과도 접근성이 뛰어난 강북 대표 상권입니다. 신당동은 힙당동이라 불리울 만큼 MZ세대들이 찾아가는 맛집과 개성 넘치는 가게들이 즐비한 hot place 상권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정리하면 저희 건물은 신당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일반 상업지 건물로 입지가 뛰어나며 신당역 교차로에 위치하여 가시성과 접근성이 우수하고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유동인구가 매우 풍부하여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정보는 위 번호로 연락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